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일보의 옥탑방 트레이더입니다. 자, 어제는 미국에서 3월 생산자 물가지수랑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됐어요. 두 지표 모두 예상치 대비 굉장히 좋은 수치를 발표하면서 지금 시장은 긴축 종료 기대감이 한껏 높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값이 한 차례 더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고요. 이 금값이 올라간 이유는 긴축 종료 기대감 때문에 달러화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금값이 좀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근데 한 가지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될 부분은 달러화 가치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유가가 추가 상승하지 않았다는 점. 유가가 추가 상승하지 않았다는 거는 경기 침체가 예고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유가, 원유 수요가 그만큼 감소할 것이고 그에 따라 유가는 지금보다 올라갈 여지가 없다라고 시장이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금가격이 올라가다 보면은 뭐 달러화 가치도 하락을 했으니까 그렇게 되면 디지털 금인 비트코인이 함께 상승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고 어제 저녁에 조금 이 흐름을 좀 지켜봤는데, 사실 미국 주간 시간에는 그다지 흐름이 좋진 않았다. 오히려 어제 오후 5시쯤 상승이 좀 크게 나왔었는데 이걸 다 반납했어요. 근데 지금 아시아 주간 시간으로 다시 크게 상승이 나오면서 여기 제가 말씀드렸던 박스권을 돌파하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국면이에요. 이 박스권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 위로 이제 자리를 잡아가느냐 아니면 자리를 잡기 전에 그냥 상승하고 가느냐, 워낙에 투자 환경이 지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자리를 잡기보다는 그냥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쫓아가면서 알트코인들도 지금 상승세가 전체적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 속에서 알트코인 어떤 종목을 지금 사두면 괜찮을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요거 괜찮다라고 추천드리는 코인은요, 캐리 프로토콜이에요. 이 캐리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이렇게 상승세가 한번 나왔고 지금 조정이 나왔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조정이 상승 나오기 전까지 가격으로 떨어졌고 지금 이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보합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가격대에서 상승이 나왔던 건 제가 봤을 때는 매집의 흔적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자, 일봉으로 체크를 하게 되면요, 매집봉은 여기입니다. 네, 거래량 많이 터지면서 이렇게 상승 한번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그 이후에 이 가격을 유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하락이 나올 때도 지금 이 가격으로 빠르게 복구가 되고 있어요. 이 이유는 뭐다? 지금 이 매집을 했던 누군가의 평단이 이 가격이고, 이 가격을 기준으로 지금 떨어지면 매수, 올라가면 소량 매도 하면서 조금 이 가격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요. 얼마 전에 나왔던 거는 그냥 비트코인이 올라가니까 알트코인 상승세가 나오니까 쫓아가지 않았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오늘 같은 날 좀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면 좋을 텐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매집봉이 있고 누군가가 컨트롤하고 있는, 가격을 컨트롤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지금 상황에서 이 사람이 올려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지 않는 이상은 크게 가격 변동은 없을 거예요. 올라가도 누를 거고 내려가도 이 가격에 맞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일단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지켜보시면서 좀 적당한 가격이다 싶을 때 매수를 하시고요. 상승이 나오면 분할 매도 관점으로 약 5에서 10% 수익권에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소량씩 팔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다 보면 분명히 거래량 실리면서 슈팅이 나오거든요. 이때 보유하면 됩니다. 이때 분할 매도 관점을 지우고 전략적으로 계속해서 홀딩을 하시면 수익률을 높이 가져갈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한테 체크를 해 드릴게요. 캐리 프로토콜 긍정적으로 한번 지켜보시고요. 자, 아무래도 투자 환경이 긴축이 종료된다는 기대감 때문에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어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뭐 이말저말 많죠. 이거 최근 들어서 가격이 올라오다 보니까 워렌 버핏도 투자하지 말라 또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2020년에도 그랬습니다. 많은 이코노미스트들 혹은 애널리스트들이 나와서 이 암호화폐는 투자 대상이 될 수 없다, 가치가 없다 라고 말을 했는데 그런 말을 할 때마다 상승 흐름이 나왔어요. 이번에도 과연 긴축 기대감 가지고 가면서 꾸준히 상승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도 함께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코인일보 마무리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방 함께 하시면 이 캐리 프로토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적당하게 어디서 진행해야 될지 알려드리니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주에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정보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